옛날 장인들은 완전히 멘탈이 나가버렸습니다. 네 개의 나무 기둥 위에 판자를 얹어 벤치를 만들었는데 앉으려는 순간 와르르 무너져 버렸거든요. 그래서 똑똑한 목수가 붉은 나무 판자를 구해왔습니다. 판자 바닥에 사다리꼴 홈을 파고 긴 나무 막대를 끼워 넣었죠. 제비꼬리처럼 생긴 이 홈이 판자를 단단하게 잡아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좌석 테두리를 만들기 위해 네 개의 나무 막대를 사십오 도로 비스듬히 깎았습니다. 그리고 긴 막대와 짧은 막대에 각각 돌출부와 홈을 만들어 딱 맞게 끼웠죠. 이렇게 각도를 맞춰 조립하니 뒤틀림에도 끄떡없이 아름다운 모서리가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골치 아픈 문제가 생겼습니다. 의자 다리가 금방 벌어져 버렸거든요. 이때 또 다른 장인이 길고 짧은 네 개의 기둥을 세우고 가로 막대로 연결했습니다. 여기에 장식 겸 보강재를 넣어 다리가 옆으로 벌어지는 걸 완전히 막아버렸죠. 이제 좌석과 다리를 결합하니 마치 기둥이 판자를 뚫고 올라온 듯한 구조가 탄생했습니다. 여기에 등받이판과 상단 가로대를 연결하니 의자가 완성됐죠. 하지만 팔을 얹을 곳이 없어 불편하다는 소리가 나왔고 양옆에 팔걸이를 추가해줬죠. 놀라운 점은 못이나 접착제 하나 없이 오직 나무를 깎고 끼우는 짜맞춤 방식만으로 수백 년을 견뎌온 옛 장인들의 지혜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